안녕하세요. 책 읽는 두 사람의 수다, 책이다의 이준형.
조진우입니다.
네, 책이다는 철학을 전공한 두 사람이 모여서 함께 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저희가 세 번째 이제 시간인데요. 어, 어떻게 지내셨나요?
바빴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바쁘셨겠죠?
어떻게 지내셨나요?
<laughs> 전 안 바빴습니다. <laughs>
어디 갔다 오셨다고요?
네, 당진에 친구 집이 있는데 거기에 이 층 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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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일 층은 생활 공간이고 이 층은 약간 저같이 이제 할 일 없고 놀고 싶고 근데 공간은 부족하고 이런 친구들이 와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가는 <laughs> 그런 공간이 있어요.
어딘지 저도.
<laughs> 네, 당진군만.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거기서 어, 초대를 다행히 받아가지고 어, 한 삼 일 정도 머물고 왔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영상도 이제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네, 반응이 엄청 뜨겁더라고요.
음, 음, 음.
지금 아마 아무것도 안 올라갔을 텐데 <laughs>
예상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막 난리 났어요.
음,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왜, 왜 바쁘셨어요?
어, 요즘에 좀 일이 바쁜 때여가지고 바빴습니다.
네.
네.
그렇죠. 바쁜 땐 바쁘겠죠.
음,
네. 안 바쁠 땐 안, 바-, 안 바쁘고. 역시 사람은 바쁠 땐 바쁘고 안 바쁠 땐 안 바쁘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음. 책 이야기 할까요?
<laughs> 네, 책 얘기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선정한 도서는 아쿠타가와 류노스케의 어, 힘드네요. 나생문이라는 소설입니다. 어, 일본 작가의 소설이고요. 동명의 영화가 사실은 훨씬 더 유명해서 아마 영화 스토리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영화랑은 다른 소설일 겁니다. 그래서 영화랑 오늘은 소설 얘기를 다 같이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영화 얘기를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음,
같은 작가의 덤불숲이라는 책을, 어, 각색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줄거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폐허가 된 나생문에서 폭우가 그치기를 기다리는 세 남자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중 한 사람은 나무꾼인데요. 어, 사무라이의 시체를 발견한 뒤에 관청에 신고를 했던 사람이고요. 다른 한 사람은 스님이고 역시 같은 날에 그 사무라이와 그의 아내가 지나가는 것을 목격한 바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두 명의 목격자로부터 이야기를 이제 전해 듣는 역할인데요. 네, 때는 다시 오전으로 돌아가서 관청입니다. 어, 사무라이를 살해한 용의자로 지목된 산적과 사무라이의 아내, 그리고 무당을 통해서 죽은 사무라이의 영혼이 각각 이제 진술을 하는데요.
어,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일치하는 내용이 없고 결국 이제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이따 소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다른 사실 내용이에요. 어떤 하나의 진실, 뭐 하나의 팩트, 하나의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하지만 그걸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 관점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사람의 이기주의가 어떻게 그 이야기들을 풀어나가게 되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니까 영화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한 번쯤 어, 보셔도 좋지 않은 작품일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영화 소개를 간략하게 드렸는데요. 책 내용을 다시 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책을 선정하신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네, 이번 책은 제가 정했는데 조금 거창하게 말하면은 책을 읽고 인간의 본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저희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나 조건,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인상이 깊어서 선택을 했고요. 물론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책 길이가 짧은 거가 전혀 고려가 안 된 건 아닙니다.
네, 아주 훌륭했습니다. 좋은 선택. <laughs> 네, 그러면 책 줄거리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책의 제목은 나생문이고요. 라쇼몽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네, 소설의 배경은 헤이안 시대고요. 대흉년과 대기근이 겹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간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사람들이 이제 시체를 처리하다가 못해서 어, 그거를 이제 아무데나 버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자리 중에 하나가 나생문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나생문에는 굉장히 많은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인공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문의 하인으로 원래 살고 있었는데요. 그 집 역시 이제 흉년으로 어, 먹을 것이 부족해지고 가난해지니까 하인을 이제 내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어, 이 사람 역시 생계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이제 도둑이 되지 않으면은 살아갈 방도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어, 어떻게 해야 할지 계속 고민을 이어가다가 어떤 노파를 만나게 됩니다. 노파 같은 경우에는 시체에서 머리카락을 이제 한 올 한 올 뽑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어, 호기심 반, 분노 반으로 그 노파에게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노파가 아, 자기는 지금 머리카락을 뽑아서 가발을 만들어서 이제 팔려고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죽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뱀을 말려서 생선인 것처럼 거짓말을 해서 팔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 덜 느껴도 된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이 하인 역시 그렇다면 나도 역시 당신에게 양심의 가책을 덜 느껴도 되겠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옷을 다 빼앗고 이제 도망가게 된다 라는 이야기죠.
짧은 소설의 내용이지만 어, 인상 깊은 표현들이 사실 굉장히 많은 편이었어요. 한두 가지씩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든 해보기 위해서는 수단을 가릴 겨를이 없다. 그것을 가리다간 굶어서 담 밑에나 길바닥에 쓰러져 죽을 뿐이다. 저는 이 문장이 어, 이 하인이 자신이 인간일 것이냐 혹은 인간성을 버릴 것이냐의 어떤 기로에 놓여있는 문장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인간과 동물을 가르는 차이점들은 굉장히 많죠. 뭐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점도 있을 거고 도구를 사용한다거나 뭐 다양한 어떤 구분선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어떤 구분선 중에 하나가 저는 일종의 윤리의식 같은 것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남을 돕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근데 이런 것들을 자신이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속 고민하는 어떤 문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문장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음,
어, 아마 라쇼몽 전체에서 어, 가장 핵심적인 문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진우님은 어떤 문장이 마음에 드셨나요?
음, 음. 저도 방금 소개한 문장이 인상 깊었고요. 그 문장이 이 소설이 끝까지 안고 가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문장 정도만 더 소개를 하자면은 마지막 문장도 인상이 깊었는데요. 하인이 어디로 갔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도 하인이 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여운이 생겼습니다.
음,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저기?
네.
네, 이어서 책 읽고 느낀 점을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음, 제가 책 선정 이유에서 이 책을 읽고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준영 후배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음, 그 책 내용하고 조금 이어서 말하자면은 인간은 선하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은 악하다고 생각하나요?
음, 사실 선과 악의 문제는 뭐 비단 철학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문제죠. 지금 뭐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만 해도 굉장히 여럿이 있는데, 어, 어떤 선과 악의 문제가 본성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선해질 것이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뭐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선해질 수 있는지, 그러니까 선하, 우리의 본성이 만약에 선하다면 그 선함을 어떻게 지켜갈 것인지, 만약에 우리가 악하다면 그 악함을 어떻게 선으로 돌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기 때문에 어, 본성 자체에 대한 고민은 사실은 조금 더 접어두고라도 그 뒤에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는 게 저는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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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책 읽으면서 어, 선과 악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표현이 조금 투박할 수 있지만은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생명의 긍정적인 것을 선, 그리고 생명의 부정적인 것을 악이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령 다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선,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것은 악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한다는 거죠. 이런 생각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아마 가장 최초의 단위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나일 것이고, 이것이 가족, 어, 친구, 그리고 연인 등으로 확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더 확장이 되면은 자기가 속한 집단들을 향해서 계속 나아갈 수 있을 텐데, 여기서 중요한 물음이 하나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즉, 어, 어디까지 확장이 될 수 있고 어디까지 확장이 되어야 하는가. 간혹 살아있는 것 모두를 자기의 생명처럼 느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최소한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공동체, 어, 하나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민족 혹은 국가의 수준까지 확장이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 이런 종류의 다른 집단에 대해서 배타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네, 생명이 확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아마 짐작하셨겠지만 환경하고 조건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점을 소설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준영 후배는 혹시 자기가 처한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아주 이기적으로 행동했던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음, 막 엄청 대단한 것들은 아직 떠오르진 않는데요.
음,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서로 그 답안을 이제 좀 돌리다가,
음, 음, 답안을 돌린다는 게 어떤,
그러니까 서로 이제 컨닝을 도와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컨닝을 도와주는데 저는 약간 이제 제가 자신 있는 과목이라서 그게 너무 싫었어요.
음,
그래서 <laughs> 난, 난 안 한다.
난 정정당당하게 할 것이다.
네, 되게 내, 나는 고결한 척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속마음은 그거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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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굳이 내가 이거를 왜? 라는 마음을 그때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사소한 어떤 결정들, 선택들, 이기적인 어떤 행동들은 아마 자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진우님은 어떤 이기적인 행동을 하셨나요? <laughs> 한번 드러나 봅시다. <laughs> 질문을 해?
네. <laughs> 들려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마 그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위안이 될 텐데, 군대 이야기인데요.
음. 네.
군대에 훈련 같은 거 나가면은 되게 먹을 것도 부족하고 밥도 많이 안 주고 그러잖아요. 그때 제가 간식을 몰래 가지고 온 게 남아 있었는데, 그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나눠 먹기가 좀 싫더라고요.
네.
그래서 혼자서 그냥 몰래 맛있게 먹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원래 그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제일 나쁜 사람들이에요.
음,
네, 책 얘기로 돌아갈게요.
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하자면은 그 저희가 어, 줄거리 소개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소설에서 묘사되는 조건이나 환경에 처한다면은 아마 그 소설 속 인물들처럼도 생각할, 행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생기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사회 환경이나 조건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짧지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각자의 생각을 간략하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평소에 삶이라는 것이 어, 바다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떠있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붙잡을 것이 아니라 떠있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음,
그러니까 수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게 무엇인지는 각자에 어울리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잘 떠있는 법, 잘 사는 법, 잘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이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 건강하게 사는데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우정을 하고 사랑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행복하게 사는 거죠.
음.
음,
바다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말은 되게 공감이 많이 되네요.
음, 음, 음,
네. 막 누군가는 자유형을 하고 누군가는 배영을 하고 누군가는 막 보트를 타고 있기도 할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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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네, 떠있기 위해서는
뭘 타야 될까요?
우선은 팔다리로 떠있는 법을 잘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힘들겠지만.
음, 저희가 지금까지 나생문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한 줄 평을 한 번씩 남겨보도록 할게요.
음, 음,
우선 진우님은 어떤 한 줄 평을 선택하셨나요?
음.
네.
저는 책 내용만큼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짧지만 오래 생각난다.
어, 네. <laughs> 반박할 수가 없었어. <laughs> 네, 정말 짧지만 오래 생각나는 책이 맞는 것 같고요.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지금 무슨 선택을 하고 있는가 라는 어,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음, 음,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일들이 요즘 좀 있었는데 어, 이 책 읽으면서 아, 내가, 내가 과연 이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음, 음, 음,
라는 고민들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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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이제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고 어, 어떤 선택을 나는 계속 해야 되고 막 어떤 때는 파도에 정말 떠밀려 가듯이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들도 생겨나는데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팔다리로 잘 떠 있는 법을 열심히 배워서 살아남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좀 문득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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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우리 모두 그러니까 서로 응원합시다.
화이, 화이팅!
음, 아,
<laughs> 네, 지금까지 나생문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저희 다음번 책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책은 문유석 판사님의 개인주의자 선언이라는 책입니다.
음, 음,
요즘에 뭐 베스트셀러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이미 읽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어, 굉장히 다양한 어, 입장들을 내놓을 수 있고 또 다양한 생각들을 나눠볼 수 있는 책일 것 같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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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먼저 읽어보시고 같이 영상으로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음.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안녕.
<laughs>